델타 변이의 기승에 따른 제한 조치들이 다시 부과되고 있는 가운데 뉴욕시에서 가장 강력하게 백신 접종 증명서를 요구하기 시작했고 연방 TSA의 마스크 쓰기 의무화도 연장돼 여행객들이 주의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시는 17일부터 식당의 실내 식사, 공연장, 뮤지엄, 실내 운동시설 등에 입장하려면 백신 접종 증명서를 제시하도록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뉴욕시를 방문해 식당이나 술집, 공연, 박물관 등을 즐기기 위해 실내에 입장하려면 CDC의 양식에 백신 접종일이 적혀있는 종이 백신 접종 증명서를 지참하고 있다가 보여줘야 합니다. 종이 백신 접종 증명서를 지참했다가 분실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를 휴대폰에 사진으로 찍어놓고 보관했다가 요구받을 때 제시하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 시내 식당이나 술집, 공연장, 박물관, 실내 운동시설 등은 고객들에게 백신 접종 증명서를 확인하지 않고 입장시켰다가 적발될 경우 $1,000에서 $5,000까지의 벌금을 물게 됩니다. 첫 번째 적발 시 $1,000, 두 번째는 $2,000, 세 번 이상은 $5,000의 벌금을 물기 때문에 뉴욕 시내 사업장들은 철저히 백신 접종 증명서를 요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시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기승으로 새 감염자들이 급증하자 실내 사업장 입장 시 백신 접종 증명서를 종업원들뿐만 아니라 고객들에게도 요구하는 가장 강력한 조치를 이행하고 나선 겁니다. 공항과 항구 등의 검색을 주관하고 있는 연방교통안전청, 즉 TSA는 연방 대중교통시설에서의 마스크 쓰기 의무화를 내년 1월 18일까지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장거리 여행을 위해 공항에 가거나 암트랙 철도를 이용하려는 승객들은 공항이나 항공기, 열차 안에서 마스크를 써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TSA는 최근 주말인 7월 30일부터 8월 1일 사이에 640만 명의 여행객들을 검색한 것으로 밝혔습니다. 그러나 델타 변이의 기승으로 항공여행, 장거리 여행객들이 다시 감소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27%는 여행 계획을 연기시켰다고 대답했습니다. 54%는 장거리 여행 가기에 대한 관심이 떨어졌다고 응답했습니다. 그중 응답자의 26%만 코로나 사태 재악화에도 불구하고 당초의 계획을 바꾸지 않고 장거리 여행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